주낙영 경주시장이 현장 속 생생한 시민 목소리 경청을 위해 읍면동을 방문해 공감 소통의 시간을 갖습니다. 경주시는 2023 희망찬 도약 찾아가는 시민 간담회라는 슬로건 아래 오는 23일 서면을 시작으로 3월 10일까지 읍면동을 순회하며 시민과의 대화를 통해 시정 운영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이번 간담회는 코로나 팬데믹 극복 이후 일상생활 회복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 시민들과 발전 방향을 논의하고 행복한 경주를 만들기 위한 경주시의 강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간담회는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모범시민 표창, 주요 현안 사업 보고, 주민과의 대화 등의 순으로 진행됩니다. 또 23개 읍면동, 이통장 등 주민대표를 비롯해 지역 기관 단체장과 주요 사업 추진 상황을 점검하는 동시에 시민들의 건의사항에 대해 현장에서 곧바로 답변하는 시간도 가집니다. 경주시는 이번 간담회를 통해 접수된 안건들은 담당 부서에서 실현 가능성을 검토한 후 시정에 적극 반영할 방침입니다. 특히 그간 정형화된 사업보고 형식에서 벗어나 지역 주민들이 직접 고고장구, 난타, 색소폰 등의 재능기부로 식전 공연을 꾸며 다채로운 볼거리, 즐길거리도 제공합니다.